안녕하십니까? 유교수의 돋보기에서 뿌리공원의 성씨별 조형물과 문중의 유래를 소개하는 영상 컨텐츠 내 손안의 뿌리공원을 여러분을 위해 제작하였습니다.
오늘은 장흥위씨의 조형물과 문중의 유래를 유교수가 돋보기로 비춰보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먼저 장흥위씨 문중이 설치한 조형물을 살펴볼까요? 장흥위씨 선조들의 유서 깊은 역사를 바탕으로 세련되게 재구성한 작품이죠. 전체적 형태는 한글 우이자를 모태로 직선과 곡선의 통일된 조화 속에 문중의 화합을 의미합니다. 우측의 기둥은 문중의 비상을, 상단의 원은 충효의 정신과 문중의 번영을 기원하는 뜻을 담았다고 작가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장흥위씨의 연원에 대해 돋보기로 비춰보겠습니다. 우이씨는 중국 주나라 문왕의 아들인 필고의 후예 필만이 진나라 헌공의 참승으로 곽, 적, 우이 세 나라를 멸한 공으로 대부의 반열에 오르고 우이지를 봉토받으면서 지명에 따라 우이씨로 성을 바꾸니 그가 시조가 된 것이죠. 이제 한국의 우이씨에 대해 돋보기로 비춰보겠습니다. 시조 회주군은 대당관서 홍농인으로 이름은 위경이다. 신라 이십칠 대 선덕여왕 칠 년 서기 육백삼십팔 년 신라왕의 요청에 의하여 당태종이 팔인의 도해사를 파견함으로써 독래하였다고 하죠. 시조 위경은 방, 홍, 목, 기, 은, 길, 봉씨와 더불어 지금의 경기도 화성군 서신면 상안리 고당성, 익주, 남양에 입국했고 세상에서는 이들을 팔악사라고 불렀죠. 시조 위경은 신라 조정으로부터 아찬벼슬까지 오르며 문화사절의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고려 충선왕 때 위경은 회주군으로 봉해졌죠. 회주는 지금의 장흥입니다. 그러나 약 삼백 년간의 세계 실전으로 고려 초기 대각관 위창주를 중시조로 삼아 세계를 잇고 있죠. 오 세 위계정은 고려 문종 때 문과에 급제하여 선종, 숙종, 예종 등 사조에서 삼중대광, 검교태사, 수태보, 문화시중, 판의부사, 상주국 등을 역임했으며 충렬시와 함께 예종, 묘정에 배향됐습니다. 또한 고려고종 때 위원계, 문계, 신계 삼형제는 예부시에 장원급제했죠. 위원계는 한림학사 추밀원 부사로 활동하다 출가하여 정혜사에 있을 때 원나라 황제에게 청전표를 올려 송광사의 징발된 토지를 회복시켰죠. 그가 입적하자 충렬왕은 원감 국사시호를 내렸습니다. 조선조의 한문 판사였던 위충이 이성계의 역성혁명을 불복하였다 하여 출사자가 이백 년간 없었으나 그 후부터 문무과 급제자가 배출되었죠. 특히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에는 호남 모곡 도유사 위대용은 형조참의에, 우이덕의도 병조참의에 추증되었죠. 해남 현감 위대기는 호서수군 절도사에, 언양 현감 우이덕화는 호조판서에 의주부윤 활량 북도 능전지를 저술한 우이창조는 호조참의 등 무공이 지대하죠. 또한 호남실학의 거목 옥과현감 우이백규는 구십여 권의 저서를 남겼습니다. 장흥 우이씨는 조선시대 문과급 제자 십삼 명, 무과급 제자 이십삼 명을 배출하였죠. 장흥군 장흥읍 평화리 다전 등 언덕에는 장흥 우이씨 시조 등 오현조의 우이패를 모신 하산제 사호명칭을 회주사로 변경했죠. 이곳 회주사에서는 매년 오월 첫 일요일이면 전국의 종인들이 모여 오현조, 시조 위경, 중시조 위창주, 오 세 위계정, 십사 세 위충, 십오 세 위덕룡에 대한 향사를 봉행하고 있습니다.